동수! 빨리! 일로 와! 일로 와! 형한테 와! 일로 와, 동수!
목,
응?
허리. 매일 듣는 말인데 마음처럼 잘 안 되죠? 이제 세라젬이 나설 차례. 우리 가족 척추관리 의료기기 세라젬으로
동수야.
세라젬.
아, 아파, 이 새끼야, 형. 동수! 아! 아! 아프다고! 응?
어떤 공간에도 어울리지만
어? 가만히 있어.
이 여름에 가장 잘 어울립니다.
이뻐, 동수. 야, 형한테 왜 그래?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왜 그래, 왜 그래? 네 새끼, 너 새끼. <laughs> 가만히 있어. 동수야. <laughs> 아프다고, 형아. 어? 형 화낸다.
잠시 후 MBC 뉴스 21을 보내드립니다.
형 화낸다. 너 또 밖에 내려올 거야. 너 밖에서 자야 돼, 임마. 너는 처음부터 안에서 안 잤기 때문에 너는 밖에 자는 게 맞아. 네가 아무리 이쁜 짓 해봤자 형아랑 같이 잘 수 없어. 형아랑 누나랑 잘 수 없어. 그럼 넌 밖에서 자. 알았지? 누나가 임마 이거 엄청, 야, 누나 담요를 너 때문에 지금 2달 동안 5개를 허비했다, 이 자식아. 아파! 세게 물지 마. 이 새끼.
동수 줄 담요 아직도 5개는 더 있어.
동수 일로 와봐. 아니, 수의사님 그랬잖아.
하나도 안
의치가, 아이고, 뭐야, 일반, 그, 뭐야. 진짜 칫솔이 안 나왔다. 아, 뭐야, 진짜 치약 안 나왔다고.
아, 너무 웃겨. 칫솔이 안 나왔다.
<laughs> 아! 아파! 형 아프다고!
애한테 뭐 화를 내.
동수야! <laughs> 아프다고, 형아!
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디지털 기술로 다양한 캐릭터를 선보입니다.
이 새끼야! <laughs> 야! <laughs> 어?
될 수 있습니다. 모두가 누리는 기술 할 책임도 함께합니다.
간식 줄까? 아파. 형아 아파. 앉아. 동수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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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수 앉아.
전혀 먹겠다.
<laughs> 동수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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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앉아. 동수 앉아. 기다려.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동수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손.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손. 손. 동수 손. 손, 손, 손. 발. 발, 발. <laughs> 발이니까. 앉아. 동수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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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수 앉아. 야, 너 못생기게 앉아있잖아. 아, 기다려. 앉아.
발걸음을 기꺼이 디딘다.
발, 발, 손,
할머니의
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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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요거 발, 요거, 요거 발, 발, 발.
내가 볼 때 이제 오빠랑 안 논다 그런다. 밀려가지고.
앉아, 앉아. 동수 앉아. 발, 발. <laughs> 유인. 동수야. 알았다. 해라. 누나가 하라고. <laughs> 가라. 누나한테.